정봉주의 정치쇼. 자, 남다른 관점. 제가 진짜 한 1년 동안 같이 있어 보니까 너무 이게 그 관점, 포인트가 너무 정확하세요.
네.
그리고 독특하고, 독특하고. 근데 그게 전국을 찌르고. 전여옥 작가님입니다.
네, 우리 봉도사님도 만만치 않죠.
아유, 저는 허접하죠.
<laughs> 아유, 또 왜 그렇게.
한 9단쯤 되면은 제가 한 1단.
<laughs> 10단이라는 증명서 드릴게요.
<laughs> 자, 트럼프 미국 대통령 국회 연설이 조금 늦게 시작됐답니다.
<laughs> 네.
연설문 수정으로. 지금까지는 비교적 괜찮았죠.
앞으로도 괜찮을 겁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일본 갖고 호들갑은 일본에서 다 떨고.
그러니까 이 트럼프는 이번에 이제 state visit을 했잖아요.
그래서,
국빈 방문을 했지만은 비즈니스 트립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죠.
예. 그러면,
근데 이제 타고난 장사꾼, 타고난 이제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원래 이 장사꾼이 이 장사를 하는 데 있어서 봉도사한테 파는 가격하고 또 저한테 파는 가격하고 달라요. 네, 네. 저는 일본에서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참 일본 사람들 저렇게 얕은 수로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 수 위다.
아, 답답.
그러니까 정말 아베가 뭐 7단이라면 저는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의 손님 맞이는 9단으로 네 이렇게 하고 싶어요.
묵직한데 감동을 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은근슬쩍 이제 일본 뒤통수 딱 치고 <laughs> 그랬죠.
독도 뭐라 했죠?
새우 지금 실검 1위예요.
독도새우. <laughs> 아, 그래요?
독도새우가 드셔보셨어요?
아, 못 먹어봤어요.
아, 저도 못 먹어봤어요.
왜냐면 독도 인접에서 나는 그 생선들이 그렇게 좋대요.
<laughs> 네. 글쎄, 그래갖고 뭐 박보검도 먹고 뭐 조인성도 먹었는데 우리는 격이 다르니까 못 먹는 것 같아요.
아니, 먹었는데 그냥 독도가 아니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
<laughs>
<laughs> 아, 예.
아니, 그렇게 맛있다네요. 네.
울릉도 새우도 맛있어요.
아, 그래요. 저는 오징어밖에.
예. <laughs>
<laughs> 네.
아니, 근데 일본에서 너무 환대를 받아서 좀 긴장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보니까 환대가 겉으로만 환대였던 것 같아요.
아니에요. 뼛속 깊은 환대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일본은 이제 전범 국가이기 때문에 미국으로부터 혼이 세게 났던 나라죠.
예.
그래서 일본인의 그 뼛속, 핏속에는 미국에 대해서는 정말 미국에만 가면은 작아지는 그런 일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하.
그래서 이번에 뭐 자신들의 환대 방식을 오모테나시라고 했죠. 이게 이제 일본이 올림픽 유치할 때 그 다케가와 크리스탈이라고 일본의 유명한 이제 여성 앵커가 아주 오모테나시 이렇게 얘기하고, 네, 이게 그러니까 손님을 아주 그냥 알차게 맞는다.
예. 오모테나시.
진실된 손님 접대다. 뭐 이렇게 맞을 수 있죠. 성심성의껏.
예.
그런데 이제 너무 과한 이번에 일본의 손님 접대를 한 거죠. 이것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일본이 정말 이 백화점에서 손님 맞이하는 모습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일본 백화점에 가면 사람 혼을 빼놓죠.
예, 그렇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일본이 하나의 나라로서 또 국가로서 정말 국빈을 맞은 건데 이거는 손님을 말하자면 장사하는 듯이 맞았다 이렇게 좀 봐요. 그래서 격이 없었다.
아, 격이 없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이 한 국가로서 또 한 국가의 이제 수장을 맞으면은 거기에 맞는 자신의 품격을 보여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아주 납작하게 엎드려 갖고 일본인들의 탁월한 서비스 정신은 보여줬지만 일본이란 나라의 격과 일본 국민들의 또 따뜻하고도 굉장히 아름다운 품성이 있는데 이런 것은 보여주지 못했다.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이 트럼프가 아, 참 일본 사람들 알아줘야 돼 뭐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지 않았을까 이런 느낌이 들어요. 트럼프가 보통 사람 아니거든요.
그렇죠. 완전 장사꾼이에요.
네.
지금 이제 혹평하는 사람들은 안보를 전면에 내세운 안보 상업주의, 물건 무기 팔러 왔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당연하죠.
근데 보니까 실리는 다 챙기고 가는데 이상하게 우리나라 와갖고 극단적인 얘기라서 더 무기를 많이 팔 줄 알았더니 멈칫 좀 했어요.
네. 네.
근데 일본에서는 근데 우리는 좀 민망해갖고 저렇게 못하지 않아요?
우리는 하라고 해도 시켜도 저렇게 못할 거예요. 근데 이번에 보면서 전 두 번째로도 느낀 것이 일본 국민들이 자존심이나 자존감이 굉장히 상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제 아베가 트럼프 아베도 부잣집 아들이고 정말 뭐 이 집안을 보면은 아주 세습의 그 금수저라고 볼 수 있죠.
예.
트럼프도 금수저고요.
예.
그러니까 둘이 이렇게
할아버지, 아버지, 뭐, 그 외조부 다 수상 지내고 그랬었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이제 또 부인은 모리나가라고 우리가 뭐 모리나가 캐러멜이라고 해서 아이스크림부터 초콜릿까지 아주 유명한 이제 제과점의 네, 그러니까 우리로 치자면 뭐 오리땡 뭐 이런 <laughs> 그런 집안의 딸이에요.
아. 예.
상속녀죠. 그래서 네, 뭐 해 뭐 이런.
오리, 뭐, 이런
그래서 아주 부잣집의 그 아들이죠.
예.
근데 뭐 트럼프도 그렇고요. 그런데 둘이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골프장에서 서로 이렇게 막 그 이 환대를 하고 그다음에 아주 비싼 저도 거기 가봤어요. 그건 가봤네. 와규를 스테이크를 해서 정말 입에서 살살 녹는 그런 고기 대접하고 또 이제 저희 트럼프 부인 멜라니아 여사를 모시고 가서 긴자의 그 유명한 진주 가게에 가서 쇼핑하는 이런 걸 다 보여주고 그래서 그걸 보고 일본의 그 서민이라든가 일본의 보통 또 일본의 지식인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예.
아, 그들만의 세상이고 부잣집 아들 또 부잣집 사모님들의 쇼핑을 이 나라의 격을 보여주는 이런 데서 한 걸 볼 때 저는 우리가 훨씬 더 잘했다.
비판의 얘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아마 트럼프나 멜라니아 여사도 속으로 좀 뭘 이런 데를 날 데리고 와 이런 생각했을 겁니다. 이 멜라니아 여사도 슈퍼모델 출신이고, 응?
슈퍼 재벌 아니에요, 또.
네, 그렇기도 하고 굉장히 공부를 잘했어요.
아, 그래요?
대학 과정을 다 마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이 주어져서 대학을 저기 중간에 그만뒀지 5개 국어를 하고요.
오,
그다음에 네, 그리고 자기 나라에서 굉장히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도 들어갔었고요.
꽤 유능한 분이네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정말 진심을 담되 품격을 지키는 환대야말로 전 최고인데 우리가 오히려 이 메시지가 있는 환대를 했다.
아,
그리고 그런 점에서는 트럼프나 멜라니도 오히려 좋아했을 것 같아요. 멜라니아 여사도.
예.
너무 막 그 화려하고 너무 그냥 개인적으로 이거는 아베, 그러니까 신조가 도날드를 초대했을 때는 저렇게 해도 돼요. 하지만 아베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초대했을 때 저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이것은 국가를 대표하는 총리가 또 미국을 대표하는 대통령을 할 때는 적정한 격이 있어야 되는데 그 격은 다 무너진 것 같더라.
네. 네. 그렇죠. 네. 그럼요. 네. 그러니까 미국도 일본도 없는 정말 그 신조와 도날드의 개인적인 만남 이렇게 봐야 되죠.
오늘 검색순위 올라가겠는데 신조와 도날드.
이거는 아닙니다.
<laughs> 자, 샵1035 고혜령님, 아우, 전여옥 작가님 나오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 저는.
<laughs> <laughs>
자, 고혜령님, 1번은 너무 비굴했어요.
맞아요, 고혜령님. <laughs>
김윤주님, 위안부 할머니 독도새우 신의 한수.
아, 정말 이번에 신의 한 수였어요.
<laughs> 예.
도널드 트럼프가 그 할머님을 이렇게 껴안은 종군위안부라는 이제 일본군 성노예였던 할머님을 껴안은 것이 그거 자체가 어마어마한 메시지였죠.
예. 전 세계 메시지였었죠.
그리고 평창 올림픽 홍보도 그 민호, 샤이니의 민호와 멜라니아 여사의 환하게 웃음 모습으로 역시 미남 앞에서는 슈퍼모델과 영부인이라도 기분이 좋아지고 입꼬리가 올라가는 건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아, 샤이니, 예. 근데 멜라니아 여사가 안 웃기로 유명하다면서요?
네.
무표정.
보통 아니에요. 슈퍼모델 할 때도 그 이제 슈퍼모델들은 이제 웬만한 이 파티 같은 데 가야 돼요. 근데 파티에 잘 안 가기도 하고 그리고 파티 가면 돈도 주고 그래요. 슈퍼모델들은 그 기획사에서.
아, 그렇죠. 이게 물이 좋아지는 거니까 쉽게 얘기해서.
네. 근데 그런데도 잘 안 가고 또 트럼프도 이 멜라니아 여사한테 반했던 게 그렇게 전화번호 달라고 했는데 끝까지 안 줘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공략이 힘든 여성에게 이렇게 어떻게 보면 끌리는 거 있잖아요.
어허. 아. 예.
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 멜라니아 여사가 안 웃어서 로봇 아니냐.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광대 승천했다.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광대 승천 그런 표현이 있다 그러도 광대가 승천할 정도로 환하게 웃었다는데 샤이니 민호 보고 또 중학교 여학생 학생들 앞에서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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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러니까 저는 멜라니아 여사를 개인적으로는 참 괜찮은 여성이라고 생각하는 게 웃고 싶을 때만 웃습니다. 저는 참 이런 점이 좋아요.
저는 항상 웃는데.
아이 뭘요.
<laughs>
그렇진 않으면서. <laughs> 결기가 있죠.
아, 예.
우리 봉도사도. <laughs>
꽤 지금 그 격이 있는 대응을 했다.
네. 내용과 실속과 이 격을 다 찾은 우리가 접대를 해서 저는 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점수를 주고 싶고, 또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나 보면은 물론 이제 보수 진영에서 뭐 너무 이제 좌쪽이다 이렇다 하더라도 이 시장 경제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인품이라든가 이런 따스함이나 깨끗함이 느껴지기 때문에 아마 이제 어려운 상대라고는 생각하지만 트럼프나 멜라니아 여사도 아, 참 괜찮은 사람이다 이렇게 저는 느꼈을 거라고 봅니다.
아, 그럼요. 오면서 트윗에 무슨 그 어찌 보면 의례적이겠지만 젠틀맨이라고 표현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저는 느낌이 아무리 그분들이 우리 한국 실정을 모른다고 할지라도 그 7, 8개월 동안 촛불 그걸 다 기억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기도 하고, 그렇죠.
그 뒤에 국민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국민의 지지를 받은 대통령이고, 또 뿐만 아니라 이제 지난번 선거에서 미국 대사관 쪽에서는 문재인 후보가 이길 거라고, 그러니까 박근혜 후보하고 문재인 후보하고 그때 했을 때, 네, 미국 대사관에서 올린 정보는 문재인 후보의 승리를 3시까지도 이렇게 계속 제보를 했었죠.
아, 2012년에? 맞아요.
네, 그래서 아주 잘 알고 있고 문재인 파일도 있을 겁니다.
예.
네, 그래서 잘 알고 있고 그런 점에서 미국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뭐 그렇게 저는 안 좋게 생각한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네, 네.
자,
오히려 이제 좋은 상대라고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우리도 그렇고요.
그래서 서로 이해하면, 양국이 서로 이해하면, 아니, 한미 동맹이 있는데, 예를 들어갖고 미국의 보수 정권이 들어오나, 우리 진보 정권이 들어오나, 양국의 국익인데 그 진영이 무슨 상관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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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이란 나라는 사실은 안 가립니다. 독재 정권이라고 해도 국익으로서 컨트롤이 가능하다면은 얼마든지 미국으로 방문도 시키고 환대도 해줬던 미국이에요.
예.
그런 점에서 민주주의 정권이고 또 미국이 자랑스러워하는 거는 우리로서는 자존심은 상하지만은 어쨌든 자신들이 원조를 그렇게 세게 했던 나라가 경제 성장을 이렇게 당대에 이뤘다는 것.
맞아요. 그 얘기 여러 차례 하셨었죠.
또 민주주의 국가로서 우리가 이렇게 성장했다는 건 미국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고 있어요. 또 우리도 그런 점에서는 이 당대의 두 가지를 이룬 굉장히 드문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어깨 펴도 돼요.
전에도 한번 그 얘기 하셨죠.
네.
미국이 전후에 극빈 나라들 원조에서 이렇게 세계 정상 국가로 그리고 가장 부유한 국가 중에 하나로 성장한 게 거의 한국이 유일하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미국이 이렇게 지원을 했던 그런 이제 힘들고 어둡고 가난했던 나라 중에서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이룬 나라는 한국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도 보면은 그렇죠.
아, 아, 경제 성장과 민주주의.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우리가 자존심은 좀 상하나 이 저기 어려운 조카를 장학금을 대줬는데 그렇죠.
서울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뿌듯한 거죠.
나도 우리 삼촌이 장학금 줬으면 서울대 갔을 텐데.
그리고
<laughs> 장학금.
<laughs> 지금도 자랑스러워 하실 거예요. 삼촌께서.
자, 유소희님, 일본 아베가 트럼프를 접대하는데 같은 아시아 국가로서 얼굴이 다 화끈거렸어요.
<laughs>
전 작가님 덕분에 속이 다 시원하네. 제 속이 다 시원합니다. 자, 그런데 일본에서 트럼프가 점심 메뉴로 햄버거를 먹기도 했다.
네.
우리가 내놓은 음식과 우리가 한식 퓨전을 내놨다 그러잖아요.
네.
음식도 이렇게 정상회의에 좀 의미가 있을까요?
아, 물론이죠. 트럼프가 아, 그렇죠.
또 음식에 또 워낙 일가견이 있으시잖아요.
트럼프가 물론 햄버거로 끼니를 때우면서 하는 일 중독자긴 하지만은 트럼프도 굉장히 미각이 발달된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음식이라는 거는 그 나라의 문화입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담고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매우 정성 어린 정말 그 우리의 이 한국의 정서를 담은 갈비라든가 뭐 갈비가 먹어보면 얼마나 맛있어요.
예. 예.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고기 조리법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자신의 입맛에만 맞춘 음식을 내놨다는 건 일본이 스스로의 문화를 포기한 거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 그러네요.
아니 하다못해 저 같으면은요. 이 패티는 소고기를 미국식 소고기를 하더라도 이 빵을 하지 않고 그 쌀밥으로 해가지고 일본식의 그 쌀버거 있거든요. 뭐 이런 거를 내놓든지 할 텐데 너무나 일본을 죽이고 오로지 미국식 식성만을 내놨기 때문에 일본의 식문화가 얼마나 지금 세계를 제패하다시피 해요.
아, 그러면,
응? 그러면 저 같으면 차라리 저기 그렇죠.
자랑스러운 자기들 문화가 있잖아요.
트럼프가 그렇게 고기를 좋아하면은 저는 소고기 스시를 내놓는다든지 뭐 이렇게 해봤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너무 일본을 죽이고 미국을 이렇게 납작 엎드린 거는 일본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트럼프가 오죽하면 워싱턴 포스트에서 전략적 조수에 불과하다 이렇게 했겠어요. 한 국가 대 국가인데 그래서 저도 같은 아시아인으로서 좀 낯이 뜨거웠어요.
또 일본도 잘하시는 분으로서, 예.
그럼요. 그런 점에서 아베는 왜 부잣집 아들들이 아버지한테 반항을 못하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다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에게 하던 식으로 트럼프에게 납작 엎드린 것 같아가지고 아베는 이번에 뭐 이렇게 얻은 게 없잖아요. 그 다음날 딱 그 안면 몰사하고 무역 역조가 이게 뭐냐. 일본 막 그 야단치고 딱 빠이빠이 하고 빠이빠이 신조 이러고 왔잖아요.
예. 근데 진짜 뒷박 제대로 맞은 거예요.
<laughs> 아, 그럼요.
뒤통수.
네. 그래서 이것이 일본의 이제 문화적인 하나의 이 유산하고도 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일본은 이 루스 베네딕트가 국화와 칼에서 한 대로 횡적인 가로의 질서가 아니라 종적 질서.
아, 근데,
네, 그렇기 때문에 아베는 미국이라는 종적 질서 속에서 나는 아래쪽에 있는 일본이다.
아,
이거를 만천하에 정말 인증샷을 찍어준 거죠.
우리는 너무 횡적 질서에서 문제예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도 그 민주적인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무리 높은 사람도 먼저 들이받고 보니까. <laughs>
<laughs> 그런 점 있죠.
예. 아니, 근데 그게 우리의 역동성이고 우리의 평등성이라고 하는 게 가장 큰 힘 중에 하나 아니에요, 그게.
예, 예. 네. 저는 이익과 예의만 차리면 좋다고 봅니다. 어느 것이 국익이고 어느 것이 질서, 예의를 또 손님 맞이에 그런 점에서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에 아주 적절하게 하셨다 이렇게 보죠.
예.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렇게 해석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지만 트럼프가 Fury and Fire 뭐 이런 얘기하고 Totally Destroy North Korea 얘기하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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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지만 뭐 번역을.
아니, 그러니까 북한이 완전히 괴멸시켜야 돼 이렇게 호전적인 얘기하다가 우리나라 대통령을 딱 보는 순간 여기선 이런 얘기하면 안 되겠네.
<laughs> 그렇죠.
이쯤은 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베는 표정도 짓지 않고 오로지 트럼프의 이 표정만 살피는데 우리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환하게 웃으면서 또 평택까지 딱 갔다는 거는 저는 뭐 어떤 분들은 옛날에 우리가 중국에 조공하러 갔는데 사절 맞듯이 했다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허리를 찔렸다.
예. 국익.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국익.
예.
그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이 보인 매우 환한 미소. 이건 또 예의. 이래서 저는
멜라니아 여사가 보낸 광대승천 미소.
네. <laughs> 네.
<laughs>
이 민호 씨가 한몫했어요.
예, 한몫했어요.
한수했어요. 네, 네. 그래서 참 좋은 만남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저는 아까 오늘 하신 말씀 중에 전혀 전 얘기치 않았었는데 햄버거 얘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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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거 딱 꽂혔어요.
아, 그러세요?
그래서 햄버거를 정말 그 미국 고기를 쓰더라도 아니면 거기에 일본 와규를 쓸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갖고 우리나라 너가 좋아하는 햄버거를 우리식으로 만들어도 이렇게 더 맛있다.
네. 그래서 이제 루스 베네딕트는 일본 사람들의 가장 특징이 뭐냐, 아마에로라고 했어요. 이거는 우리식으로 보면 응석을 부리다, 아양을 떨다, 뭐 좀 아첨하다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뜻이 있는 단어예요.
아,
근데 이번을 보면은 정말 미국의 아마에로 한 것이 아닌가.
예.
일본이 응석을 떤 것이 아닌가. 이래서 오모테나시의 진정한 일본식의 오모테나시를 실천하지 못하고 아마에로를 했다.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일본 관점에서 조금 더 일본 관점에서 좀 우호적으로 봐주려면 아베 입장에서는 지금 구조, 그 헌법 구조 개헌을 해서 군사 국가로 나가야 되는데 이 기회에 왔을 때 무기를 대량 구입하면서 전쟁에도 개입할 수 있는 법을 바꾸고 그다음에 군사 대국화로 갈 수 있는 토대를 잡기 위해서 모든 걸 다 주더라도 이 전쟁 국가로 한번 군사 국가로 가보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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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헌도 해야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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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의도로도 볼 수 있잖아요.
본인의 정치를 위해서는 완전 완벽했다.
그런 걸로는 볼 수 있지만 그렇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미국이란 나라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예요.
예.
무기는 많이 팔면서 너는 우리의 전략적 동반자다 하면서 일본이란 나라가 전쟁을 할 수 있는 보통 국가로서의 능력을 갖추는 거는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아, 미국에, 예.
이번에 트럼프가 말하는 걸 보세요. 아주 그 묘한 아웃라인을 결코 넘질 않잖아요. 그 borderline을 넘지 않잖아요. 그리고 딱 겉으로는 뭐 신조 이러면서도 딱 갈 때는 안면 몰사하고 가지 않습니까? 그게 또 미국이에요. 그리고 트럼프는 굉장히 트럼프는 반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힐러리가 선거할 때 이렇게 쓰러졌을 때 자기 건강 증명서를 내면서 내 인생에서 하지 않은 것이 몇 가지 있는데 술, 도박, 담배를 하지 않았다.
예.
그래서 나는 이렇게 건강하다. 이렇게 한 적이 있잖아요.
예.
일만 하고 그다음에 아주 냉혹한 사람인 거죠. 비즈니스맨인 거죠. 아마 이것도 비즈니스적인 측면에서 처리를 할 겁니다.
예. 트럼프가 오늘 중국으로 하는데 중국 예측이 좀 되세요?
네. 제가 보기엔 일본은 이제 완전히 납작 엎드리고 우리는 이제 격을 지키면서 아주 적절한 환대를 했는데 또 아마 중국은 Chinese hospitality라고 중국식 환대라는 게 굉장히 유명해요.
예. 예. 예.
이건 뭐냐? 아예 기를 죽이는 환대를 해요. 예를 들면은 그냥 어마어마하게 왜 우리가 장이모의 영화를 보더라도 그 규모로 죽여주잖아요.
밥상 다리가 부러져 쫙 차리는 게 그냥 그 상만 보고도 질리게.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밥상이 있는데 <laughs> 정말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예.
저도 이제 중국의 이제 국회의원 때라든가 또는 이제 당대표하고 이렇게 갔을 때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큰 방에서 손님을 맞아요.
예.
그게 그 밥 먹는 데예요. 그러니까 하고 이렇게 입을 쩍 벌리게 해갖고 기를 죽이는 거야. 우리 스케일이 이 정도야. 이러면서 아마 트럼프의 기를 팍 죽이려고 할 겁니다. 그것이 중국식 환대예요.
또 트럼프는 뭐, 근데 그 시진핑하고 둘이 또 존중해주면서 적정하게 또 격을 지켜요.
네. 격을 지키면서도 서로 너나 나나 똑같아 이래가면서 기죽지 않으려고 기싸움 할 겁니다.
보면. 예. 예.
그래서 중국식 환대는 트럼프와 시진핑의 기싸움의 그 12라운드가 펼쳐질 거다. 그러니까 한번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지켜보세요. 아주 재밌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재밌었습니다. 오늘 8849님 전 작가님의 품격 해설 너무 좋네요.
<laughs> 네. 아이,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이제 인사하시고요.
네, 다음 주에도 더 재밌는 얘기로 뵐게요. 네.
예. 자, 저는 내일 10시 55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thank you peace Korea.
이 트럼프가 아, 참 일본 사람들 알아줘야 돼 뭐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지 않았을까 이런 느낌이 들어요. 트럼프가 보통 사람 <laughs> 아니거든요.
그렇죠. 완전 장사꾼이에요.
네.
지금 이제 혹평하는 사람들은 안보를 전면에 내세운 안보 상업주의, 물건 무기 팔러 왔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당연하죠.
근데 보니까 실리는 다 챙기고 가는데 이상하게 우리나라 와갖고는 극단적인 얘기라서 더 무기를 많이 팔 줄 알았더니 멈칫 좀 했어요.
네. 네.
근데 일본에서는 아, 근데 우리는 좀 민망해갖고 저렇게 못하지 않아요?
우리는 하라고 해도 시켜도 저렇게 못할 거예요. 근데 이번에 보면서 전 두 번째로도 느낀 것이 일본 국민들이 자존심이나 자존감이 굉장히 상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제 아베가 트럼프 아베도 부잣집 아들이고 정말 뭐 이 집안을 보면은 아주 세습의 그 금수저라고 볼 수 있죠.
예.
트럼프도 금수저고요.
예.
그러니까 둘이 이렇게
할아버지, 아버지, 뭐, 그 외조부 다 수상 지내고 그랬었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이제 또 부인은 모리나가라고 우리가 뭐 모리나가 캐러멜이라고 해서 아이스크림부터 초콜릿까지 아주 유명한 이제 제과점의 네, 그러니까 우리로 치자면 뭐 오리땡 뭐 이런 <laughs> 그런 집안의 딸이에요.
아. 예.
상속녀죠. 그래서
우리 정봉주 정치쇼. 자, 남다른 관점. 제가 진짜 한 1년 동안 같이 있어 보니까 너무 이게 그 관점, 포인트가 너무 정확하세요.
네.
그리고 똑똑하고, 똑똑하고. 근데 그게 전국을 찌르고. 전여옥 작가님입니다.
네, 우리 봉도사님도 만만치 않죠.
아유, 저는 허접하죠.
<laughs> 아유, 또 왜 그렇게.
한 9단쯤 되면은 제가 한 1단.
<laughs> 10단이라는 증명서 드릴게요.
<laughs> 자, 트럼프 미국 대통령 국회 연설이 조금 늦게 시작됐답니다.
<laughs> 네.
연설문 수정으로. 지금까지는 비교적 괜찮았죠.
앞으로도 괜찮을 겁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일본 갖고 호들갑은 일본에서 다 떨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 트럼프는 이번에 이제 state visit을 했잖아요. 국빈 방문을 했지만은 비즈니스 트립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죠.
예. 그러면,
근데 이제 타고난 장사꾼, 타고난 이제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원래 이 장사꾼이 이 장사를 하는 데 있어서 봉도사한테 파는 가격하고 또 저한테 파는 가격하고 달라요. 네, 네. 저는 일본에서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참 일본 사람들 저렇게 얕은 수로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 수 위다.
아, 답답.
그러니까 정말 아베가 네, 뭐 해 뭐 이런 <laughs> 그래서 아주 부잣집의 그 아들이죠.
뭐, 이런 예.
근데 뭐 트럼프도 그렇고요. 그런데 둘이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골프장에서 서로 이렇게 막 이 환대를 하고 그다음에 아주 비싼 저도 거기 가봤어요. 그건 가봤네요. 와규를 스테이크를 해서 정말 입에서 살살 녹는 그런 고기 대접하고 또 이제 저희 트럼프 부인 멜라니아 여사를 모시고 가서 긴자의 그 유명한 진주 가게에 가서 쇼핑하는 이런 걸 다 보여주고 그래서 그걸 보고 일본의 그 서민이라든가 일본의 보통 또 일본의 지식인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예.
아, 그들만의 세상이고 부잣집 아들 또 부잣집 사모님들의 쇼핑을 이 나라의 격을 보여주는 이런 데서 한 걸 볼 때 저는 우리가 훨씬 더 잘했다.
비판의 얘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아마 트럼프나 멜라니아 여사도 속으로 좀 아, 뭘 이런 데를 날 데리고 와 이런 생각했을 겁니다. 이 멜라니아 여사도 슈퍼모델 출신이고, 응?
슈퍼 재벌 아니에요, 또.
네, 그렇기도 하고 굉장히 공부를 잘했어요.
아, 그래요?
대학 과정을 다 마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이 주어져서 대학을 중간에 그만뒀지 5개 국어를 하고요.
오,
그다음에 네, 뭐 7단이라면 저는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의 손님 맞이는 9단으로 네, 이렇게 하고 싶어요.
꽤 유능한 분이네. 묵직한데 감동을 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은근슬쩍 이제 일본 뒤통수 딱 치고 <laughs> 그랬죠.
독도 뭐라 했죠?
새우.
독도새우.
지금 실검 1위예요.
<laughs> 아, 그래요?
독도새우가. 드셔보셨어요?
아, 못 먹어봤어요.
아니, 저도 못 먹어봤어요.
왜냐면 독도 인접에서 나는 그 생선들이 그렇게 좋대요.
<laughs> 네. 글쎄, 그래갖고 뭐 박보검도 먹고 뭐 조인성도 먹었는데 우리는 격이 다르니까 못 먹는 것 같아요.
아니, 먹었는데 그냥 독도가 아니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
<laughs>
<laughs> 아, 예.
아니, 그렇게 맛있다네요. 네.
울릉도 새우도 맛있어요.
아, 그래요. 저는 오징어밖에.
예. <laughs>
<laughs> 네.
아니, 근데 일본에서 너무 환대를 받아서 좀 긴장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보니까 환대가 겉으로만 환대였던 것 같아요.
아니에요. 뼛속 깊은 환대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일본은 이제 전범 국가이기 때문에 미국으로부터 혼이 세게 났던 나라죠.
예.
그래서 일본인의 그 뼛속, 핏속에는 미국에 대해서는 정말 미국에만 가면은 작아지는 그런 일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하.
그래서 이번에 뭐 자신들의 환대 방식을 오모테나시라고 했죠. 이게 이제 일본이 올림픽 유치할 때 그 다케가와 크리스탈이라고 일본의 유명한 이제 여성 앵커가 아주 오모테나시 이렇게 얘기하고, 네, 이게 그러니까 손님을 아주 그냥 알차게 맞는다.
예. 오모테나시.
진실된 손님 접대다. 뭐 이렇게 맞을 수 있죠. 성심성의껏.
예.
그런데 이제 너무 과한 이번에 일본의 손님 접대를 한 거죠. 이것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일본이 정말 이 백화점에서 손님 맞이하는 모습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일본 백화점에 가면 사람 혼을 빼놓죠.
예, 그렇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일본이 하나의 나라로서 또 국가로서 정말 국빈을 맞은 건데 이거는 손님을 말하자면 장사하는 듯이 맞았다 이렇게 좀 봐요. 그래서 격이 없었다.
아, 격이 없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이 한 국가로서 또 한 국가의 이제 수장을 맞으면은 거기에 맞는 자신의 품격을 보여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아주 납작하게 엎드려 갖고 일본인들의 탁월한 서비스 정신은 보여줬지만 일본이란 나라의 격과 일본 국민들의 또 따뜻하고도 굉장히 아름다운 품성이 있는데 이런 것은 보여주지 못했다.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